누가복음 4장 40절부터 41절까지 시작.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왜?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더라. 아멘.
아멘. 치유하신 하나님의 말씀 말씀드립니다. 오늘 설교를 아주 짧게 10분, 20분에 <laughs> 간단하게 요약해서 할 테니까 핵심만 말합니다. 지금 치유하신 하나님, 오늘 본문 보니까 예수님이 병자들에게 일일이 일일이 손을 얹었을 때 여러 사람에서 귀신들이 소리지르 나갔다. 뭘 말하냐 하면 이 병을 준 것들이 귀신들이라는 거예요. 귀신들. 그래서 병의 원인이 뭔가? 귀신이에요. 그러면 귀신이 바로 균을 만들어, 균. 예, 의학적으로 현미경으로는 귀신이 안 보이는데 균은 보여요. 균은. 근데 균의 병균을 누가 만들었는가 하고 의학적으로는 해답 못 줘요. 왜 균이 나온지 몰라. 귀신 만든 건데 귀신 의학적으로 엑스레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이걸 말하고 있어요. 귀신이 병을 준대 병균, 균. 근데 이제 약 투약하면 계속 균을 죽여요. 그런데 그 균을 만든 귀신은 약으로 못 이겨요. 안 돼요. 안 죽어요. 그럼 귀신을 뭘로 쫓으냐? 성령을 쫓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갑자기 이제 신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교한 것은 이번에 코로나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걸 잘 활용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43년 동안 <laughs> 귀신 많이 쫓았고, 중풍도 낫고 희한한 병 많이 낫고 했는데 거의 축사 방법이거든요. 그 중풍도 축사에 나왔거든요. 축사를 해갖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암도 축사하고 나서 거의 또 들어와요, 이게들이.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인 믿음이 있고 불을 줬고 뭐 축사가 불이 들어가 버리면 돼요. 그러면 그 몸 안에 있는 균도 타버리고 병이 나서버려요. 근데 불이 들어가는 확률은 거의 없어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축사하고 나서 8시간만 안 들어오면 귀신이 안 들어와요. 8시간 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왜 들어오냐? 이 기름을 봐주세요.
이게 영혼 육이 있는데 영의 문제는 죄 문제, 죄. 죄는 십자가 피로 해결해 줘야 돼요. 다른 거 절대 안 돼. 그런데 혼의 문제는 뭐냐? 상처 쓴뿌리가 있어요. 여기 아픔이. 마음에 상처 쓴뿌리. 그러면 상처 쓴뿌리 있는 곳에 귀신이 들어와요. 아픔이. 그리고 병은, 질병은 여기 육신에 와요. 그러면 세 가지 해결해야 돼요. 절대로. 절대 피 뿌려서 죄 문제 해결해 줘야 돼. 그 죄가 있는 곳에 마귀가 오니까. 원인이 여기가 있어. 영의 문제예요. 근데 영의 죄지니까 혼이 결국은 어둠의 지배를 받으니까 누가 몸 안에 상처 쓴뿌리가 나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게 여기 딱 들어와 있어. 이것들이. 귀신이 들어와 있다. 여기 들어있다고. 혼에. 그리고 귀는 여기가 있어. 그러니까 축사는 뭐인가? 죄 용서해주고 혼에 있는 귀신을 쫓아줘야 돼요. 그리고 질병 해결 되게 돼. 세 가지. 죄 문제 해결해주고, 죄가 있을 때는 안 나가. 절대 회개해야 돼요. 그 대신 상처 쓴뿌리. 상처 쓴뿌리 뭘로 하냐? 사랑으로, 말씀으로, 불로 들어가야 돼. 여기도 말씀이고 말씀, 저 말씀에 회개하고 통해 잡고 결국은 사랑으로 치유해야 돼요. 상처 쓴뿌리를. 남을 용서도 자기가 해야 돼요. 용서 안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하고 나면 여기에 불이, 이 균이 있고 상처가 있다, 아프단 말이에요. 환부가 있어요. 환부 여기 불 주고, 이거 세 가지를 다 해줘야 되는데 성령에 불이 들어갖고 이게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게 쉽지 않아요. 그 문제는 제가 이제 하나님한테 기도한 것 같아요. 축사는 하겠습니다. 죄무 여기겠습니다. 근데 그것도 또 들어온단 말입니다. 왜 들어올까? 상처 쓴뿌리가 있는데 원래 집이 있어요. 귀신. 상처. 그게 아파. 환부가 이렇게 부숴갖고 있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피 벌벌 이렇게 나가. 근데 이게 또 들어오고. 이게 쉽지 않아요. 본인도 믿음이 있어야 되고 불도 줘야 되고. 그래서 암을 낫는 확률이 적습니다. 실제.
자, 근데 항암 갖고 한 사람들이 나은 게 거의 나았다가도 항암 간 사람은 몸이 죽고, 예. 몸의 면역력을 다 파괴시켜버리고, 다시 말하면 암균도 죽인 것 같지만 몸 안에 있는 모든 이 면역력을 항암을 죽여버릴 거 빨빨하고 어차피 5년에 죽어요. 제발. 그래서 이제 아픈 사람 입장에 어쩔 수 없이 항암 받으라고 하죠. 그래갖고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러지 말고 지금 축사를 받고 클로로필을 먹으면 어떤 현상이 나냐. 그건 식물의 피거든요. 모든 병은 피를 맑게 해주고 그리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줘요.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은 20살 때까지는 피가 맑아요. 나이 늙으면서 피가 혼탁해지거든요. 그러면 젊은 사람은 웬만하면 병 이겨요. 이겨. 감기도 안 걸리고. 근데 노쇠면 약해. 약하기 때문에 모든 기능이 약하대. 위장도 모든 약하니까 약하다. 50, 70 해버리면 밥맛 떨어지고 아무 약하니까 살이 빠지니까 늙어. 그러면 늙은 사람이 다 병 안 든 사람 누구 있어요? 다 있듯이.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 클로로필의 이것을 가지고 먹으면 젊게 만들어준 거예요. 활력을 준단 말이에요. 면역을 준단 말이에요. 우리 몸 안에 암, 균도 항상 있어요. 근데 이걸 이기거든요. 내 자신이. 예? 건강한 사람은. 근데 이제 어디서 져버리냐면 스트레스 받아버려. 스트레스 받고 고민하고 괴롭고 그러면, 예, 심령이 상하면 무엇으로 병을 이기겠느냐. 영이 살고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심을 기도하고 범사하고 이래버리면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면 암 안 걸려서 근데 그냥 망해버리고 사기당하고 부부싸움이라고 자녀 안 되고 그러니까 막 스트레스 받다가 몸은 연약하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눌려가고 결국은 병을 못 이기니까 쓰러져 버려요. 그 말은 그러니까 일반 약으로 해봐야 한계가 나요. 근데 이것은 획기적인 지금 우리 성도 몇 분 드린 가운데서 벌써 효과 나요. 진짜 불치병에 효과 나고 있어요. 얼마 안 됐는데. 아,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떤 생각하냐면, 이번 주일이 5월 4일 날 5일, 6일 연휴 휴가잖아요. 공휴잖아요. 이 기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기회구나. 이때 신집회를 해야 되겠다. 신집회를 하면 먼 데서 계신 분들, 유튜브 분들 꼭 오셔요. 그럼 여기서 클로로필도 드리고 또 안수해서 병도 낫고, 그러면 월화 수까지만 해요. 여기나 3일간만 그렇게 하면, 그러면 많이 금식까지 좀 더 좋고, 그러면 세 가지 금식에 회개해 주죠. 클로로필 면역력 주지요. 귀 축사해줘. 그러면 나을 수 있잖아요. 물론 100% <laughs> 제가 낫는 거 아니지만 훨씬 이양이 뭐 해갖고 2, 3일 해야 되거든요. 기도하고 불을 주고. 근데 자기 가정에 살면서 어떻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직장하면서 못 이겨요. 왜냐하면 여기 영의 성령의 불을 주고 충만하고 그냥 다 잊어버리고 여기서 상처 쓴풀이 해결하고 육이오 해서 그냥 하루 3번 4번씩 안수해주고 해갖고 한 3일 되면 뛰고 올 건데, 아니 새벽에 한번 와갖고 이렇게 하더라고. 제가 한번 왔다 가고 일주일을 해도 낫기 힘든데 그냥 세상에 지옥 하다가 그냥 거기 한번 내밀 건데 그렇게 거의 신집회요. 큰 대형 집회도 2, 3일 동안 회개하고 통회하고 불이 떨어갖고 알리지. 그리고 나서 나 끝난 날 낫지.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한번 와갖고 그냥 손 한번 묶고 나서 주면 안 나서 어떻게 낫고 그것이. 그렇잖아요. 불을 주고 기도하고 이겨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처음으로 이제 아, 이번 기회구나. 지금 갑작스러운데 오늘 내가 기도하면 감동이 오더라고. 아, 그러면 이렇게 해버려야 되겠다. 할렐루야. 좋아요, 안 좋아요? 나는 하나님께서 어떤 기회가 오면 그걸 가지고 강하게 돌파하고 뛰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왔어요. 여기서 지금 우리 성도들 아프신 분들, 그렇게 드신 분들 있는데 그것만 먹고 집에 있어서 그러지 말고 나와. 안수 받고. 또 멀리 있는 분들은 이제 직장에서 못 오잖아요. 이번 이제 주일 오후부터 신집회 4일 오후 저녁부터 해갖고 월요일 오전 오후 저녁, 화요일 오전 오후 저녁, 수요일 밤까지 해버리면 끝난 날은 거의 낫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정말 가장 중요한 시점에서 성에 불이 떨어지고 모든 병이 낫고 치유되게 하시고, 아버지 이번 기회에 정말 내가 입원한다 생각하고 멀리 있는 성도 와서 기도받고 안수받고 치유받고 그래서 다 치유받게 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주 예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백자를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충만, 내진의 역사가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모두 기도로 믿음으로 이번 성회 통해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 결심한 사랑하는 자들 머리에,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산업 위에, 온 성도 머리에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